안녕하세요. 요리 알려주는 남자 밍스타입니다. 오늘은 머위를 가지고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손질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머위대를 삶아주세요. 손으로 눌렀을 때 약간 물컹거리면 됩니다. 그리고 찬물에 씻어주세요. 씻은 머위대는 손톱을 이용하여 껍질을 벗겨주세요. 껍질을 벗긴 머위대는 찬물에 세 시간 이상 불려주세요. 그래야지 쓴맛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들깨볶음을 만들겠습니다. 손질한 머위대 백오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팬에 들기름 일 테이블스푼, 머위대를 넣고 약불로 살짝 볶아주세요. 간장 일 점 오 테이블스푼, 매실액 일 테이블스푼, 올리고당 일 테이블스푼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을 넣고 센 불로 볶아주세요. 그리고 들깨가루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. 들깨 때문에 너무 뻑뻑하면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머위대 조림을 만들겠습니다. 손질한 머위대 이백 그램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냄비에 설탕 삼십 그램, 물 백 밀리리터, 간장 오십 밀리리터, 머위대를 넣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중불로 낮춰 졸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머위대 피클을 만들겠습니다. 마늘 세 개는 이에서 삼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손질한 머위대 삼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
냄비에 물 이백 밀리리터, 간장 구십 밀리리터, 설탕 구십 그램, 식초 팔십 밀리리터를 넣고 센 불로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불은 끄시면 됩니다. 신맛을 살리고 싶으면 식초를 나중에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준비한 재료는 용기에 모두 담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끓여두었던 피클물을 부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, 삼 일 후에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